계룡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계룡시 시의원 더불어민주당 후보 강웅규입니다. 계룡시는 저에게 있어 고향이자 삶의 터전입니다. 저는 계룡에서 자랐고 계룡 청년회에서 봉사활동을 시작했으며 삼 년 동안 계룡 청년회장을 역임했고 새마을 지도자 계룡시 협의회장, 법사랑위원회, 의용소방대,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간사 등을 역임하면서 지역 발전과 다양한 봉사활동도 지속적으로 해오면서 지역의 구석진 곳곳을 누비며 봉사의 의미와 기쁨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곳 계룡에서 지역 어르신들의 아낌없는 사랑을 받았고 지역 선후배와는 진한 우정으로 감싸 안으며 두터운 인연 안에서 성장했습니다. 계룡시에서 청년들과 함께하고 위로는 어른들을 모시면서 조언을 귀담아들어 청년과 어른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계룡시가 되도록 할 것이며 그 역할을 저 강웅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역을 제일 잘 아는 사람으로서 이제는 좀 더 많은 주민들에게 이야기를 듣고 불편해하는 것들을 해결하고 좀 더 계획적이고 체계적인 제도권 안에서 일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는 시민을 위한 봉사활동으로 다가가서 계룡의 밝은 미래를 열어가고자 출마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